입술을 안 무네, 우리 준이가. 응? 이가 간질간질한가? 뭐 없는데? 아. 준아, 아구 예뻐라. 엄마. 아, 어, 잘한다. 어, 앞으로 하고 싶지? 그렇지. 할 수 있다. 다 할 수 있다. 드닌가? 아구 예뻐라. 아구 예뻐라.
너무 살짝 굽지, 원래 소고기 살짝 굽잖아.
네.
프라이팬에는 너무 살짝 굽지 말고 희원아.
네.
저기 뭐야, 저 약간 간, 좀 노릇하게, 그지?
네.
구워서 먹어. 맛있어.
<laughs>
<laughs> 오, 처음이다. 와, 처음이다, 처음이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대단하대. 어우, 소리도.
지금 만두랑 소리 들려요? 오이? <laughs> 갑자기 차를 마신다고?
우와. 내가 봤을 때 가수가 될 것 같아.
아기 공룡. 아기 공룡이야, 우리 집 아기 공룡.
벌써부터 목을 푸는 거지.
소리 다 나올 것 같은데. 누나 그렇게 푸는 거 아니야. 공기 반 소리 반을 해야지. 하하 이렇게 해야지.
해봐, 준이. 어, 했다, 했다, 했다.
그렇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다시 돌아왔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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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니, 공기만 소리만 내야 된다, 이거. 하하 이렇게 해야 된다, 이거. <laughs> 만두랑 둘이 하모니를 내고 있네.
만두라고 한 줄 알았어. 봅시다. 가보.
니 왜 심각한데?
준아, 왜 이렇게 심각해? 어머나,
니 투표하러 가나?
귀여워.
몇 번 뽑을 건데, 니는?
예뻐라.
나 투표하러 가나? 왜 심각한데?
너무 예뻐. 준이 장미랑 또 찍어줄까?
이든아.
준아. 오? 귀여워. 가자, 가자, 가자. 준아, 일로 와봐. 아이. 아.
향기도
아, 귀여워.
이게 장미야.
아, 예뻐. 우잉? 으이, 귀여워라. 우리 오월이.
5월이가 5월에 핀 장미를 볼 거야.
그러네. 가자.
이거 저렇게 쳤들었어.
준아. 뭐야, 이게? 입술 미남인데? 준이, 오늘 여권 만들러 갑니다. 오! 빨간색 셔츠 들고 가자. 네, 해야지, 준이.
해병!
해병이어서 빨간색은 아니야, 준아. <laughs>
엄마의 단호한 아니야, 야.
그건 정말 아니야. 준이가 잘 어울려서 엄마가 챙긴 거야. 응? 예쁘게 사진 찍자.
이름이 코카야, 코카.
귀여워, 사진관 이름도.
괜찮으시죠? 네. 살짝만 내려. 네, 좋습니다.
준이도 잘 찍어야 돼.
두 개를 하셔서 살짝만. 자, 손은 안 나는 것 같아요. 네.
귀여워.
얘를 이렇게 하고 얘는 네네.
준아, 아이고 예뻐라.
잠시만 보세요.
<laughs> 아, 귀여워.
몸 살짝 삐뚤어진 것 같아. 잘 거예요.
준아.
<laughs>
<laughs> 준아. 준아 이쪽 봐.
아니 손은 말고.
손 내리고. 준아.
루루루루루. 너무 빵긋이네. 루루루루. 아유. 미치겠네.
이거 어떻게 하지? 올릴 수도 없고. 에이, 나슬아.
뿡!
<laughs>
끙끙끙끙끙끙끙.
단풍이고.
표지.
맛있겠다. 소리 안 나는데 이제? 이든이가. 에? 그다음에 저 옆에 누워있는 어머니는 뭐야? 예뻐. 응. 예. <laughs> 준아, 어머니는 자고 있지. 아! 삼촌 머리! 아!
몸한테 해줄까 그러면?
안 돼, 안 돼, 아직은. 목에 힘이 없어요. <laughs> 주먹 펀치. 펀치! 펀치! <laughs> 펀치! <laughs> 치발기. 삼촌한테 줬어? 같이 물어. 같이 물어? <laughs> 삼촌 양옆으로 같이 물재. 준아. <laughs> 아, 너무 좋아하네. 오이? 오이?
어?
엄마 아이 예뻐 해줘.
저리 가 이러는 것 같은데? 응? 엄마 저리 가 하는 것 같은데? 이 로션 좀 더 바르.